지구가 처음에는 불덩어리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? 바다와 공기를 갖추기까지의 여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수많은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. 지구는 그렇게 생명을 품을 수 있는 별로 완성되었습니다. 거대한 운석의 충돌과 테이아의 접근, 그리고 화산에서 분출된 가스가 대기와 바다를 만들어냈습니다. 폭력적인 사건들이 지구의 조건을 변화시킨 것입니다. 물과 유기물, 온실가스, 판구조 운동까지 이 모든 조건이 하나로 겹쳐진 순간 지구는 생명에 적합한 환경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 지구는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만들어냈습니다. 파괴와 진화가 반복되며 정교한 시스템이 형성되었습니다. 결국 이 푸른 행성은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집이 된 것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생명의 씨앗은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진화해 나갔을까요? Part 2에서는 생명의 탄생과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.